엄마한테 말했지 내가 다시 이 집에 돌아올 땐 버스 한가득 창녀들을 태운 뒤에 전기가 다 빨린 채 폐병 환자 같은 몰구를 하고선 돈다발과 함께 돌아올 테니 이사 갈 준비해 나나 금방 갔다 올게 꺼져 래퍼들 나 우리 엄마 빚 갚아야 해 밥그릇들 치워 너희들을 눕히는 건 주사기 든 간호사보다 더 쉬워 내가 거품이라면 너희 돈은 스푼이지 빨리 들 걷어내 이 바닥을 치는 실력으로 난 딱히 치기처럼 다뒤집었네넌 내가 자누게에서 허우적대던 때부터 날 기억해 허나 점차 수면 위로 떠올라갔지 문스 윙스에 뱃살 꽉 쥐고 yeah 그래 알아 날 띄운 건내 실력이 아닌 사행시처럼 그저 운이란 걸 근데 또 없어 지금 나만큼 뚜렷한 작업물 없이 스포트라이 받는 놈난 여성 부장관 같은 놈이 바닥에 대들 보지 get it 목욕탕 때밀이처럼 박수를 쳐줘 그럼 내가 뒤집을 테니 Fuck Highlight, like Fuck Grand fuck aomg fuck i l l 내 포부는 내 팀마저도 낭떠러지로 싹다 밀어내지 fuck j m 내가 최고야 다 여첨 먹어 증명해줄게 허풍은 용품 네가 걷는 길을 다 가시밭길로 만들게 빛에서 마치 럭커처럼 비소거 양해를 구해야지 야개 씨발 찬경하지 않는다면 넌 신의 저주를 받기도 진짜 가때엔 니엔이 yeah. 네 이름 앞에 가때 빈말 안해 모두 다 외치거라 그분의 조남 가때용 가때엔 가용 찬양 경배 아닥처네 놈 야 씨바 끼지 마거 죠？사 장님 가라 사대 이런 거 하지 마. 총 맞기 싫 으면 죠？샤 냥 경샤 냐냉 경배, 경배. 딱지 씨발 훅 중독자 새끼 훅 하지 마. Crush, loco, L O Zion T benzino, dog the The quiet C soul dive outside of bed, cheeky treat that MC sniper, EOC Mulon Jerry rack is trick the Apollo, on him Polo well be free occasion. Watch geeks, crucial star and take one basic J Moon and innovator Kid ready, Huckleberry JJK, double K soul, J Jerry K mind, all on kim dead mo jarendo ugly dog sicko and rimi kitty b jolly b timey keepy gddg ydg ilin a busy juice us Skull master boojin do get quala nox new champion jdt od modern road digga slick on mills Kim Malo, my t was swings visco see gim no time giddy boy could when rap but the dick god a nigga igi jo ya shibal nomdeura 욕해서 미안해 근데 이 노래 제목이 왜 백인 줄 알아 내가 작년에 말했지 Still Not Over에서 한국 래퍼 100% 전부 족하고 집으로 거지라고 나 그거 거짓말 아닌데 아직도 몰라 백이라고 백탑 덤벼 이 씹새끼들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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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놈아 아, 들어오지마 죄송합니다 농담입니다 죄송합니다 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